일하시는 분들 건강하세요. 군인님, 택배 기사님, 딴 사람들도 더욱 행복하세요. 건강하시고 일하시는 분들께 건강하시고 사랑하세요. 사랑해요. 짧지만 그래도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지금까지 그린 그림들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것은 아래화, 불화, 인공, 사람인, 입구 1, 2, 3 이렇게 됩니다. 드디어 올라왔다. 힘들다. 이렇게 꽃들도 이쁘게 그려줬어요. 우리는 성공하고 만다. 우리는 지지 않는다. 유관순을 그렸고 부엉이, 이것은 그냥 막 그린 겁니다. 일하시는 분들 건강하세요.